요즘 같은 늦가을에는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화재 위험이 상당히 높은데요. 도심에는 골목마다 주차된 차량 때문에, 면 단위에는 좁은 녹록길 때문에 소방차 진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재 신고를 받은 소방차가 달려갑니다. 시장 한복판을 아슬아슬하게 통과하는가 싶더니 이번엔 불법 주차된 차량에 막혀 오도 가도 못합니다. 원칙상 현장까지 오 분 안에 도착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특히 주차 공간이 부족한 택지나 주택가는 화재 시 더 위험한데 실제로 일주일 전 안동시 옥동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자칫 큰 불로 번질 뻔했습니다.
화점에 늦게 도착하게 되면 화재 피해가 급격히 늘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인명피해까지.
농촌 마을의 녹록길도 문제, 소방차가 간신히 통과할 만큼 좁은 데다 경사마저 가파릅니다.
농로에 보면은 빙판길도 있고 그리고 농기계라든지 그런 경운기, 트랙터들이 이제 주차되어 있어서.
경북 지역의 소방차 진입 불가 구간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이백삼십 곳으로 그중 절반 가까이가 이 같은 농촌 지역에 집중돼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경북은 오 년 전부터 미니 소방차 칠십삼 대를 구입했지만 물탱크 용량이 작고 장비 적재 공간이 협소해 활용도가 낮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